다음 편으로 돌아온 드림이와 그리고 남자친구.
우연입니다.
예!
<laughs>
<laughs> 이제 망리단길에 가서 맛있는 걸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배를 타고 슝 와서 배를 여기다 대고, 신기한데요? 차를 타고는 가봤지만 배를 타고 뭘 맛집을 가본 적이 있나요?
그치. 한 번도 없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옷을 벗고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
빨리 와!
<laughs>
배가 여기 뒤에 있습니다. 안녕. 이번 편은 저희의 데이트 편이 되겠네요.
나라다란따.
짠.
여긴 갈대밭. 지금 뭐 먹으러 가는 거죠?
망원당 일식 덮밥 같은 걸 파는 곳이에요.
망원당이 뭐죠? Let's go!
비둘기 천국이에요. 비둘기 무서워요. 아! 오!
오, 무림의 고수였어.
대박.
<laughs>
근데 비둘기는 왜 이렇게 하면 날아가요?
드림이 몸이 너무 커서 그래요. 아, 깜짝이야! 이러는 거지. 여기도 완전 맛집인가 봐.
여기 미용실이 갱성도 봐요.
여기 다 이쁜 동네네.
가게들이 되게 조그만 게 너무 귀여워요.
그러게.
여기 사진관 너무 귀여워요.
너도 귀여워.
고마워.
<laughs> 멋있게 정원을 가꾸신 할아버지.
식물 엄청 많이 키우셨어요.
가게에 빠져버린 양드림씨.
그림들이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우와, 짱 예쁘다.
이거 선인장인가 봐. 원래 앉아보겠습니다.
<laughs> 안녕. <laughs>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가자. 안녕하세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QR코드를 감사합니다. 메뉴가 이렇게
카이센동. 오, 카이센동이다.
마음껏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센동 하나랑 케이크라 가미동 이거랑 우니 이거 추가 카이센동에 올려주세요. 스프라이트 하나만 주세요.
거침없이 시키는 양드림씨.
배가 고파서 지금 빨리 먹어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우니 카이센동. 계란인가 스프인가?
스프. 아니, 푸딩. 너무 맛있어. 완전 짭조름하고 맛있다. 이게 뭐예요?
관자.
엄청 커.
녹았어, 입에서. 엄청 부드러운데? 우니 관자 김쌈.
와사비가.
머리쳐, 머리쳐. 와사비를 먹을 때 꿀팁. 머리치면 안 아프다.
와사비를 먹방.
<laughs>
너무 매우면 정수리를 치면 실제로 덜 맵대요. 어우, 잘 먹네. 여기 푸딩 같은 계란찜.
딱 맛있어.
<laughs> 전지적 드림이시죠? 귀여워. 근데 이거 다리 너무한 거 아니야? 맛있는 걸 잔뜩 다 먹었습니다. 아, 너무 배가 불러요. 이제 우리 선장님과 크루분들의 드릴 카스테라, 여기 바로 카스테라 집이더라고요. 카스테라를 사가지고 다시 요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원당 바로 맞은편에 있는 카스테라 연구소.
카스테라랩입니다.
화분에 담겨있는 거?
이걸 싸달라고 해야 되려나?
응, 그런가 봐.
어.
우와.
맛있겠다.
모자랄 것 같은데.
카스테라엔 우유지.
우유를 삽시다.
우유.
선장님과 크루분들 드릴 것까지 사서 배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떼떼떼떼떼 일로 가. 너무 귀여운 데를 발견했습니다. 귀여운 거를 그냥 지나칠 리 없는 양들이.
배를 내렸던 대로 돌아가서 하겠습니다.
요트가 없어졌어요.
요트가 없어.
저 요트인 것 같네요.
를 태우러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우리를 데리러, 우리를 구출해주러 오셨습니다.
지금 너울이 너무 심해서 배가 완전 기울고 있어요. 지금 거의 막.
오, 돛도 폈어요.
와, 오, 기울어. 지금 이게 찍는 게 이상하게 찍는 게 아니라 기울고 있어요, 막. 오!
오,
갈매기가 새우깡을 먹으러 달려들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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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온다, 또 온다.
와, 엄청 가까이.
<laughs>
어머머머머머.
오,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
오, 오, 미쳤다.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오늘 이렇게 세일링 서울과 함께 밤섬도 돌고 망원지구까지 가서 맛집도 갔다가 김포로 돌아오는 여정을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죠?
네.
와!
<laughs>
다음에도 또 요트에서 놀아요. 안녕!
안녕.